그 AZA 시스템이 뭐냐? 근데 이 시스템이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걸 무슨 딱히 표로 만들어서 이렇게 딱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랬을 때 딱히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인간들끼리 하는 무형의 시스템을 유형화시켜서 이렇게 설명은 못하겠지만 형상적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제 나름대로 고민해서, 자, 보시면 이쪽에서 보시면요, 요게 바로 오늘 시스템, AZA 시스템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마이클 허입니다. 그, 저, 애터미 캐슬, 지금 이제 저기서 그 세션 투 시스템 아카데미 세션 원에서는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십이 주차 진행한 거 에스비에스, 에스비유, 에스유, 에스비지 해가지고 십이 주차 한 거를 갖다가 세션 원으로 저, 제가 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두 번째 지금 하는 거는 이제 세션 투입니다. 그래서 아, 세션 투는 애터미 캐슬이라는 이름으로 약 한 삼십 강에서 시스템에 관련된 그 강의 한 삼십 강, 그 다음에 운영에 관련된 거 이십 강, 뭐 해가지고 한 사십 강 정도 선에서 그 기초서부터 해서 제대로 순서대로 입각해서 하는 거를 세션 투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자, 그 지금부터 이제 세션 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세션 투에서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여태껏 애터미는 아주 비약적인 발전을 해서 여-, 여기 십 년 지금까지 왔는데, 뭔가 일, 이 퍼센트 부족한 듯한 시스템 자체 내에서는 그 소프트웨어가 조금 뭔가 부족한 듯한 마음, 또 그리고 약간 좀 공허한 마음이 좀 있었죠. 그래서 그 부분을 갖다가 지금 하자고 제가 이 강의 세션 투를 갖다 또 열어서 또 열심히 하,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 세션 투의 그 시스템이라는 거를 제가 처음, 어, 벽두서부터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이름 자체를 이게 원래는 미국의 그 덱스터 예거의 그 성공의 팔 단계와 액션 파이브를 갖다가 제가 도입해서 이렇게 한 건데, 실질적으로 그동안에 어떤 분들은 저 이걸 뭐 마이커 시스템이라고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절대 아니고요. 실제적으로 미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과정에서 저는 원본에 입각해서 또 제가 이십 년, 어, 이십일 년 동안 했던 그거를 갖다가 정본에 입각해서 나름대로 원칙적으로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미국과 한국이 그 환경이 틀리기 때문에 약간 한국적으로, 한국식으로 이렇게 약간 좀 한국의 문화와 정서를 갖다가 좀 담아서 약간만 손을 본 게 그냥 제가 조금 했다면은 했다는 부분인데, 그 자체는 원래 덱스터 예거의 에이스텝하고 에이코어 액션 파이브였기 때문에 뭐 저를 거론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는 거고요. 실제적으로 애터미는 그동안 십 년 동안 그 매출액의 그거 성, 그 상당한 비약적인 발전, 그 이면에는 상당히 제도상 여태까지 네트워크의 가장 그 기본이었다고 하는 그 교본에서부터 약간 좀 벗어나서 다 성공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무한누적 무한단계, 그 다음에 상한선을 갖다가 이렇게 처음부터 부르짖고 나와서 한 회사도 있고, 중간에 최고 수급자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때 상한선을 해갖고 그냥 망, 망했거나, 아, 지금도 그냥 거의 몇 명만 유지하는 수준으로 해서 상한선이라는 걸 시도는 몇 군데에서 했었는데 성공을 한 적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저희 회사는 애터미는 상한선을 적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원칙적인 부분에서 아주 불문율 같이 제일 무서운, 제일 확실하게 지켜야 되는 원칙이 크로스라인 금지의 원칙이었는데, 제심압력이라는 그, 그거 하에 사실은 크로스라인, 지금 뭐 네트워크가 육십 년이 넘는 전통, 만으로 육십 년이 넘은 그 전통을 갖고 있는 그 가장 실무적인 차원에서는 가장 큰 대원칙이었던 크로스라인 금지 원칙이 제심압력으로 인해서 크로스라인 허용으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점. 그러니까는 기존에 했던 덱스에거의 이 시스템 자체가 원본, 원본을 거의 따다온 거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 원칙들이나 중요한 사항들이 바뀌다 보니까 애터미식으로 바뀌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애터미만의 시스템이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상의해 보고 해서 아, 이름을 갖다 여러 가지로 구상을 하다가 아, 오늘 세션 투서부터는 AZA 시스템이라고 명명하기로 결정을 받습니다. 이건 서론 부분이었고요. 지금부터 이제 일 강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하자는 게 시스템이기 때문에 시스템이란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또 시스템의 중요성, 그거에 대해서 아무리 지나치게 강조해도 그냥 뭐, 어, 뭐 한 바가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전번에 제가 저 십, 어, 저기 세션 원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 똥파리가 저 프랑스 파리를 갖다 가는 가장 빠르고 가장, 어, 합리적인 방법, 아, 가장 좋은 방법이 뭐라고 그랬냐, 그러고 한번 그냥 우스갯삼아 얘기했는데, 그 프랑스, 프랑스 파리로 가는 승객의 여기 그 일 등석 타고 가는 그 그분의 그냥 여기 어깨에 이렇게 살짝 붙어서 가면 뭐 이렇게 검색대에서도 안 걸리고, 그래서 그냥 아주 편하게 아주 그렇게 가는 거죠. 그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냥 시스템을 갖다가 하나의 예화로 그냥 이렇게 제가 우스갯삼아 든 건데요. 자, 이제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우리가 한번 이렇게 같이 생각해보는, 어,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그 시스템의 중요성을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또 예를 들면은 그 우래옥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중구 저기 저 제가 있는 중구 쪽에 아, 그 전통적인 그래 우래옥이 있고, 대치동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 두 개 외에는 없어요. 근데 그 우래옥이 만 사천 원입니다. 평양냉면 하나가. 냉면 하나가 멀건 거기에 그냥 그 고기 한 서너 점 있고 그 냉면 인기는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만 사천 원씩이나 하나. 그래서 제가 이만갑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옥류관에서 그 평양냉면을 제조했던 사람이 나와서 대한민국에서는 우래옥에 가장 거기에 가깝다. 그렇게 해서 저도 생전 안 먹어보다가 먹어봤더니 역시 그 깊은 맛은 그거는 어떻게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왜 차제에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럼 뭐, 뭐 다른 아주 유서 깊은 뭐 만 천 원짜리, 만 원짜리 뭐 그런 뭐 필동면옥 무슨 면옥 뭐 만 다 먹어봤는데, 아, 우래옥 거하고는 그, 그게 틀리더라고요. 거의 생긴 건 거의 비슷해도. 근데 그 우래옥이 말이죠. 예를 들어서 그럴 리는 없겠지만은 이거를 갖다가 면하고 그 육수를 갖다 내는 그 비법을 아, 천만 원 정도 보증금을 받고, 그리고 육 개월 동안 그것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완전 도제식으로 와서 완전히 열두 시간씩 노예봉사를 하고 한다 그러면 전수를 해주겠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은 예를 든다면요. 그렇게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길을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나도 음식 하면 좀 한 솜씨 하니까 그냥 내 비법, 내 나름대로 연구해서 하겠다. 어느 길을 선택하겠습니까? 에, 요즘은 옛날 같았으면은 그냥 내가 알아서 하겠다는 게 많지만 이제는 세상이 틀려져 갖고, 아유, 내가 천만 원 받고라도 또 육 개월을 노력, 그냥 그 노력봉사를 하고 하더라도, 아, 그걸 배워서 확실하게 성공하겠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시스템을 정확하게 배우겠다는 얘기거든요. 레시피 정도 배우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돌아가는 그 재료 구입서부터 해서 그 육수를 오묘하게 장시간장을 어떻게 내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하는 그런 모든 그 전반적인 시스템을 갖다가 다 제대로 배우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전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씨디엠에이 방식을 우리 대한민국이 기술연구원에서 그거를 국책사업으로서 그거를 오 년 동안 연구해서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씨디엠에이 방식이 세계 최초로 상용화를 했어요. 우리나라 이렇게 넓지도 않은 나라에 산도 많고 삼면이 바다인데 거기서 씨디엠에이가 통, 그 방식이 그 시스템이 통, 아, 모든 거를 갖다가 장애물을 갖다가 걷어내고 했다 그러면은 그거는 전 세계 산이 많은 나라나 뭐 바다가 많은 나라 어느 나라에도 안 통할 게 없다는 그런 그 시스템이었거든요. 그러니까 T, 전 세계가 그때 씨디엠에이하고 티디엠에이 시간 분할 방식하고 요거 코드 분할 방식이 있었는데 티디엠에이는 비교적 쉬운 방, 쉬운 거였는데 씨디엠에이는 굉장히 어려운 건데 그거를 만들고 그거 한 거는 따로 있지만은 그거를 최초로 한 나라에서 상용화를 했다는 거하고는 틀리거든요. 그래서 상용화는 세계 최초로 우리가 하는 바람에 구십육 년도에 그 이후로 지금 파이브지, 파이브지 시대까지 반도체가 그런 시스템이 깔려지지 않았으면은 사실은 반도체 산업이 그렇게 될 리도 없었고, 지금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폰에 관련돼서는 뭐 전 세계 일 위라고 뭐 누구든 다 주장하는 바와 같이 그렇게 된 거에는 그 기저에는 저기서 씨디엠에이라고 하는 그 시스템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만큼 시스템이라는 거는 한 나라의 명운을 좌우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사업이라고 그러면 그 사업 또 한 가정이라고 그래도 시스템을 가장 합리적이고 소통이 되는 제대로 시스템을 갖췄다 그러면은 그러면 어느 누구도 이렇게 세는 사람 없이 다들 이렇게 융성하게 할 수, 잘 그 가업을 키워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반면에 일본은 기술 뭐 일본, 그 다음에 뭐 소재나 제, 소재나 부품이 뭐 우리 일, 일본 거 없으면은 어느 나라도 뭐 아무리 이런 것들이 뭐 시스템이 있고 뭐가 어쩌고 하더라도 자기네 부품과 자기네 기술이 없이는 그거 없, 없으면 안 될 거라는 그 오만함 때문에 지금의 일본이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들 작년 이천십구 년도 우리나라 그 일 인당, 아, 저 지디피가 아, 삼만 삼천 불이 됐습니다. 뭐 저성장 시대긴 하지만은 삼만 삼천 불이 됐는데 일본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일본이 오만 불까지 갔다, 오만 불까지 문턱에 갔다가 지금 내려가고 내려가서 삼만 구천 불이에요. 우리하고 육천 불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그 이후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소니, 파나소닉 뭐 다 지금 뭐 다 망가졌지 않습니까? 엘지, 삼성이 백색가전을 다 장악하고 있고, 핸드폰도 저희가 장악하고 있고, 그나마 자동차에서 조금 좀 했었는데 이제는 폭, 폭스바겐하고 이제 현대 기아차의 이제 수소차, 전기차 시대에서는 그렇게 바뀐다고 그래요. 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보고 그 양강구도로 갈 것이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거든. 그 이면에는 반도체라든가 또 그다음에 배터리 기술이라든가, 뭐 배터리는 전 세계 부동의 일 등이 엘지화학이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어, 기반 산업 거기에 대한 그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제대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특히 아이티에 관련돼 가지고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의 여태까지 삼십 년도 이렇게 계속 왔지만 앞으로 미래는 더 밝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일본은 완전히 그 반대의 길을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거, 이 얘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거는 바로 시스템이 승리라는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트워크를 함에 있어서도 이 시스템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 시스템에 대해서 지금 아까 좀 전에 가전 부분, 가전 부분에서 엘지 삼성이 그렇게 세계적으로 약진을 했고 원투가 되다시피 하고, 반도체 부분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리고 자동차 부분에서는 이제 폭스바겐 그룹 일 등, 이 등이 현대기아 그룹이 이제는 앞으로 오 년 이후에 자율, 어, 주행 그 시대가 되면은 거의 그 양강구도로 갈 거라고 하는 것은 이미 다 모든 전문가들이 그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우리 네트워크 쪽에서는 어떠냐? 여태까지 미국이 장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암웨이, 뉴스킨 뭐 등등등 해갖고 다 미국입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중국, 그 다음 한국이 이렇게 했었는데, 애터미가 나옴으로 해서 그 기준이 틀려졌어요. 여태까지 전 세계에서도 시도는 해봤으나 그런, 그런 모델이 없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품은, 예, 네트워크 제품들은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실질적으로 질이 높은 거에 비해서 가격이 그만큼 싸지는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한테 의구심을 자아내는 그 부분을 갖다가 애터미 회장님이 그거를 실현을 했거든요. 실제적으로. 그거 하나가 전체적인 네트워크의 패러다임 자체가, 틀 자체가 완전히 변한 건데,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한 십오, 육 년 전서부터 나왔던 그 대세로 이렇게 막 이제 막 떠올랐던 그 바이너리가 지금은 두 줄 마케팅이라는 거가 이제는 뭐 대세 정도가 아니고 이제는 거의 그걸로 평준화돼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분 다 아시는 무한적 무한 단계도 뭐 저희 회사밖에 없고, 상한선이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크로스라인 금지가 크로스라인 허용, 여러 가지 그 패러다임의 변화도 있지만은 그 세부적인 사항들도 상당히 틀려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애터미가 아, 소위 얘기해서 네트워크의 표준이 됐다. 지금 나온 실적도 그렇고 앞으로 나가는 그 방향으로 본다면은 앞으로는 그런 제도나 모든 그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향후 몇 년 내로 한국이 네트워크를 주도하는, 네트워크에서도 네트워크의 삼성전자 같은 그런 입장이 되는 그런 게 머지않았고요. 그 다음 미국, 중국 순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차제에 한번 제가 그 또 그 네트워크에 관련돼서 왜 아, 암, A사가 모든 거를 주도하던 그런 소위해서 이론과 원칙과 체계 뭐 이런 것들이 전부 A사 위주로 나왔던 게 지금 아, 아, 애터미로 지금 이전된다는 그 부분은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던 절대품질 뭐 상한선 뭐 등등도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저희 애터미는 처음부터 어, 오브이오브이 소위해서 One Voice One Vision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그거 다 필요 없고 일단은 success 세미나에 집중을 해라. 전 사업자는 집중해라. 그래서 회장님 한 분의 그 이거를 만드신 회장님 한 분의 목소리가 하나의 비전으로 해서 이후에 어쨌든 처음 시작돼서부터 지금까지 해온 건 뭐 제가 굳이 얘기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근데 A사는 처음서부터 미국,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고 처음부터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지브이, 지브이입니다.
나라마다 조금씩 틀린 거는 할 수가 없지만은, 근데 한 나라에서도 그룹별로, 뭐 우리로 본다 그러면은 뭐, 뭐 임페리얼, 뭐 임페리얼, 뭐 임페리얼 이런 식으로 한 그룹, 그룹이 생겼는 그 그룹의 비전과 그룹의 목소리가 틀렸어요. 그거를 인정했습니다. 사실은 그 미국에서 A사에서. 그러니까는 하나의 예를 든다면은, 어 제가 처음 네트워크를 시작했던 A사 같은 경우에는 어 세계 전통적인 그룹, 그룹이 있습니다. 그 월드와이드 그룹과 그 다음에 그 제가 있었던 싱킹 빅 그룹, 그 다음에 파워라인 그룹이라는 아주 전통적인 삼강, 그 삼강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그게 있었는데, 이제 월드와이드는 조금 좀, 어, 그 체계 자체가 조금 방만하고 조금 좀 자유스럽습니다. 근데 이제 그룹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근데 거기에서는 어, 이렇게 one voice one vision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는 어떤 진짜 뭐 월드와이드 출신들은 다 알겠지만은 거기서 초창기에 좀 하신 분이 자기를 갖다가 그 뭐 저기 뭐 총재라고 부르는, 직함에도 없고 회사 규정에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자기를 그냥 신격화해서 총재라고 부르는 그런 해프닝, 해프닝 같지 않은 해프닝도 비일비재해 일어났었거든요. 근데 싱킹, 제가 있던 싱킹 그룹은, 그룹은 원칙과 시스템에만 입각해서 굉장히 교과서틱하게 이렇게 그냥 아, 유지를 해서 지금도 아주 탄탄한 이론과 실제가 굉장히 탄탄한, 싱킹 빅 출신 중에 시스템에 대해서 약한 사람이 없어요. 그만큼 교육도 철저했고 나름대로 원칙을 준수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세 번째 전번 시간에 전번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파워라인 그룹은 나와서 몇 명 되지도 않는데 바로 그냥 직급 도전해서 직급 도전 그룹이 소위 얘기해서 그 파워라인 그룹이었는데 지금 파워라인 그룹은 흔적도 없어요. 랭킹 이이면서도 가장 막강한 힘을 화력을 과시했던 그 파워라인 그룹은 지금 흔적도 없고, 거기에 나왔던 사람들은 거기에서 그 일을 하다가 나왔던 사람들은 어디 가서도 파워라인 그룹이라는 얘기를 잘 안 해요. 아, 창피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래서 그러니까는 그 A사의 그거를 저희가 반면교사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저희도 요번 어, 회장님 또 그 강의 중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상위 직급자가 돼서 그룹의 어느 어, 직급자가 되면은 어, 겸허히 섬기는 그런 그런 거로 돌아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또 어, 강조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는 다행히 처음부터 빅 텐트를 쳐서 one voice one vision으로 회사, 회사 회장님께서 모든 거를 갖다가 success 세미나나 one day를 계속 여태껏 주관해 왔기 때문에 그분들이 소위 얘기해서 우리 애터미에서도 제발 베팅하지 마라. 아, 뭐 예를 들어서 직급 도전, 그, 그런 무리한 직급 도전하는 그 베팅 문화는 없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이건 나의 우리 그룹의 색깔이요. 우리 그룹인데 왜 자꾸만 타치하십니까? 이런 입장을 지금 자기네들을 주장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처음부터 One Voice One Vision으로 회장님이 그렇게 갔기 때문에 숨어서 하는 그렇게 입장이 돼버린 거죠. 쉬쉬거리면서 도망다니면서 누가 또 아, 알아들을까봐 문 걸어 잠그고 하는 그런, 그런 떳떳지 못한 그런 사업을 한다고 볼까요? 그 아닌 측에서 보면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시스템 자체는 회장님이 만드신 대로 One Voice One Vision대로 그대로 가야지만이 성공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얘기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없었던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상한선, 무한누적, 무한단계, 그다음 크로스라인 허용, 뭐 등등의 이런 거를 다 했는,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왠지 우리 사업자들이 마음속에는 왠지 좀 공허한 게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뭔가 좀 한 몇 프로 부족한 것 같은데, 뭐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그러면 오브이 오브이 그래. 그래서 빅 텐트 안에서 모든 거를 전개하자. 그래서 one day나 success 세미나만 그렇게 간, 거기에만 참석하고 센터에 그냥 출근만 한다 그러면 되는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마음속에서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 그럼 그 일, 이 퍼센트 부족한 게 뭐냐? 다 만족할 수는 없지만은 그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일, 이 퍼센트 부족한 게 전체를 다 장악할 수 있는 그, 그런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 이 퍼센트 부족이 전체를 갖다가 덮어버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일, 이 퍼센트 부분이 뭐냐면은 시스템입니다. 자, 그 시스템이라는 거는 회사에서 만들어서 운영하는 소위 해서 빅 텐트, 소위 해서 success 세미나라든가 one day라든가 회사에서 센터를 운영하게끔 센터비를 지급하면서 그렇게 하는 모든 그 어떻게 보면 좀 하드웨어적인 부분의 그 시스템은 회사에서 그거 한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왠지 센터에서 해야 되는 그 부분이 공허하다는 부분이죠. 약간 좀 뭐 부족한 것 같고, 그 부분을 제가 얘기하는 거고요. 분명히 시스템의 실천은 있고, 그거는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니까 오륙십 년 동안 정제되고 검증된 거기 때문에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그거를 세션 투서부터는 AZA 시스템이라고 이름을 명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는 AZA 시스템을 일 강서부터 이 최소한 이 중요성과 배경을 좀 아셔야지, 어, 그래? 그러면 이제 이걸 한번 지금서부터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이 드실 것 같아서 아, 이거를 얘기했고요. 그러면 그 AZA 시스템이 뭐냐? 근데 이 시스템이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걸 무슨 딱히 표로 만들어서 이렇게 딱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게 안 돼서 누구나들 전문 네트워크 하는 사람들은 시스템, 시스템이 뭐냐? 그랬을 때 딱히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세션 원에서 나름대로 많은 고민을 하고 뭐 그만한 많은 반향을 받으면서 제가 그거를 어떻게 무형의 시스템을 갖다가 어떻게 인간들끼리 하는 무형의 시스템을 어떻게 이렇게 유형화시켜서 이렇게 설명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한번 어, 형상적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런 시도를 해서 어, 제가 한번 요번에 AZA 시스템이라는 거는 이런 것이다 그러고 제가 유형화해서 나름대로는 이 유형화된 이게 돌아가면서 소위해서 무형화된 시스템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억지로라도 그냥 유형화된 거를 보고 싶은 게 또 우리 어, 사업자들의 마음이고, 또 특히나 사업을 잘 모르시는 분들, 초기거나 몇 년을 했어도 개념도 모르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거든요. 그분들한테 그냥 뭔가 하나가 이렇게 보여주면은 그 그림이 그려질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 고민해서 하나를 갖다 만들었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에서 보시면요, 이쪽에서 A 스텝이 있죠. 그 다음에 이쪽이 소위해서 센터 미팅입니다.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A 스텝은 뭐냐? 여러분들 성공의 팔 단계니까 알기는 다 아는 것 같고 들어는 봤다. 뭐 그거만 맨날 꿈서부터 시작해서 꿈 결단 그러고 그 꿈결명초 뭐 그 만우상복 사후상복 그것도 못 외우시는 분도 많고 뭐 그런데 A 스텝의 존재는 거의 다 알고 있거든요. 뭐 그런 게 들어는 봤다 이런 정도인데, 요 A 스텝 요거는요 여럿이서 같이 하는 게 아닙니다. 애터미 and I라고 제가 얘기했듯이 이 사업은 자영사업이니까 내가 하는 건데, 내가 이 일을 어떻게 임하더라도 이 순서대로 가야지 흔들림이 없고 이 순서대로 가야지만이 성공을 한다. 내가 그러니까 애터미 and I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순서대로 천하 없는 사람도 어, 일을 하다 보면 결론적으로는 다 이렇게 가요. 이 순서를 어겼을 때는 사업이 잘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소위 얘기해서 애터미 and We, 이 사업은 팀워크 사업이고 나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 서로부터 시작해서 두 명, 네 명, 여덟 명, 열여섯 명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은 그분들하고 열여섯 명이든 육십사 명이든 백이십팔 명이든 그분들 같이 같이 어울려서 팀워크로 가는 게 이 사업이거든요. 그러니까 네트워크에서는 네트워크의 말 어원 그 자체 그대로 우리가 같이 어우러져서 해야 되는데 색깔을 못 맞추고 뭐가 안 되다 보니까 맨날 잘하자고 모인 사람들끼리 싸움을 하지 않나, 맨날 뒷담화하고 이 일은 일대로 안 되고 그래서 맨날 실패했네 어쩌네 이런 소리만 듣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애터미, 애터미 and We인데 우리가 지금 가장 취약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서 하셔야 되겠고, 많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순서는 내가 조금 거꾸로 했구나 그러면 다시 이거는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애터미 and We는 나 하나만 잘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같은 팀원들이 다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육십 년간 덱스터 예거 등등해서 이렇게 연구를 하고 여태가 수백만 번의 그 시행착오를 하다 보니까 요렇게 하니까는 거의 다 복제가 되고 성공하더라. 그게 뭐냐? 요겁니다.
그러니까 자, 요 가운데 있는 요거만 보시면 돼요. 근데 요, 요거를 갖다가 하려고 하니까는 네트워크의 유래, 수익의 원천 부분과 소위해서 네트워크의 원칙을 모르고 막 그냥 하시면 안 되거든요. 최소한 이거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개념을 모르고 일하는 사람처럼 그 나중에 자기가 어디까지 갔는데도 어디까지 왜 왔는지도 모르는 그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요, 요게 같이 이렇게 개념적으로 인식의 차원에서 이렇게 들어와 줬을 때 요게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요거가 굴러가는 게 요게 소위해서 그 일, 이 퍼센트 부족한 그 소프트웨어 중에 골자거든요. 여러분들 앞으로 센터를 운영하면서요, 이 구조가 그려져야 됩니다. 오엠이라고 하는 것은 기초사업 설명이에요. 조그만 센터든 큰 센터든 간에 기초사업 설명을 하는 사람이 몇 명을 앉혀놓고 그거를 설명을 하는 센터장이든 아니면 구성원 중에 그 강사들이 항상 존재를 해야 돼요. 원리 원칙대로 한다 그러면은 이 사업을 결단한 사람이고 사업을 나는 사업자네 하는 사람은 이건 당연히 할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마케팅 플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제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세 개는 기본적으로 어느 센터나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사람을, 이 한 사람을 초대한다고 해놓고 그 초대해놓고 나서 맨날 누군가 설명할 사람이 없다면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누구, 어느 크든 작든 간에 이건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못하는 게, 못하는 이유가 맨날 하던 센터장님만 해요. 근데 여기 오는 이 일 인이라는 사람은 그렇게까지 아주 숙련된 분이 강의를 해야 돼, 알아들을 정도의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과 눈높이가 거의 비슷한 얼마 안 된 세일즈 마스터라든가 아니면 에이전트라도 하면 됩니다. 최소한 이분보다는 훨씬 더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쉽게 이 사람의 눈높이에서 풀어주면 되는데, 유능한 강사가 없어서 말 이렇게 하는 강사가 없어서 우리는 이거를 못 돌려요. 그래서 외부 강사를 뭐 모셔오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자체 강사를 만들어서 자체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서 이 한 사람이 왔을 때는 항상 대비하고 있어요. 이 구조가 기본적으로 그려져야 됩니다. 오엠, 마케팅 플랜, 그 다음에 제품. 제품도 영역별로 헬스케어, 스킨케어 해가지고 각자 잘 하시는 분들, 이건 뭐 여, 여성 사업자들은 스킨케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다 알고, 뭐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게 구성이 돼 있어야 돼요. 이것도 약간의 하드웨어적인 부분이죠. 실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요 부분입니다. 센터 미팅. 자, 일 분 스-, 어, 오픈 멘트 뭐 등등 해서 일 분 스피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액션 파이브. 이걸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 그래서 일주일 동안에 한 거를 갖다 여러분들끼리 서로 얘기하면서 실력이 늘어나면서 팀워크가 맞춰지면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하면 되는데 이거는 선행적으로 꼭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요게 그냥 시스템이, AZA 시스템이라고 한다 그러면 요거만 여러분들이 명심하고, 아, 그런 거구나. 무형이기 때문에 잘 안 보였는데 이렇게까지 해놓으니까 어, 이제는 조금 감이 오네. 그러면은 제가 오늘 강의한 거는 굉장히 그 보람이 있다고 봐야 되겠다.
얘는 제가 조금 별도로 이렇게 한 게 뭐냐면은 자주 여러분들이 조금 또 망각하고 또 조금 지나다 보면 또 깜빡하고 하실 때 가끔 가끔 등장하게끔 알싸게 이렇게 판을 제가 그것도 수기로 직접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이게 항상 머릿속에 있고 또 그리고 어, 센터에도 각, 크든 작든 간에 이게 비치가 되고 이렇게 굴러가야 된다는 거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요게 바로 오늘 시스템, AZA 시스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요거에 근거해서 이 강서부터 계속 그 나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그 유념하시고요. 아, 지금부터 이제 즐겁게 이 강서부터는 보다 더 실무적인 부분으로 계속 해서 진행할 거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 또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는데 오늘 제가 이발도 하고 목욕재계 하고 그러고 옷도 하나 또 새로 해갖고 이렇게 나름대로는 이렇게 한 자세를 잡고 지금 강의를 하는 거는 어, 저 나름대로 또 뜻이 있어요. 여러분들 절대로 저 동영상을 최소한 이 시스템을, AZA 시스템을 갖다가 채택해서 한번 해보겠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라면은 제대로 이런 자세에 앉아서 제대로 이해를 해가면서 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 저 먼저, 강의자인 저 먼저부터 이렇게 한번 좀 바꿔봤습니다. 오늘 좀 일 강인데 <laughs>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일 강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